오늘 묵상한 말씀은 레위기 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증인이 되어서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제가 하는 것 중에서 제일 못하는 것이 이렇게 바르게 증언하는 일을, 특히 남의 잘못을 말하는 것을 잘 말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게 죄라는 것을 오늘 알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일상의 모든 삶 속에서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도 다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속죄받아야 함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절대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모두의 죄를 속죄해 주시는 것을 봅니다. 저도 일상에서 사람 차별하지 않고 한 영혼 하나하나를 다 소중히 여기는 그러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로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날입니다. 아침에 우리 무릎신학교에서 미국에서 대면 예배, 한국에서는 서울에서 또 은사자들이 함께 현장 예배를 드리고 줌으로 이렇게 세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날이었습니다. 저도 긴장이 되어서인지 열 시부터 시작했지만 아홉 시가 좀 넘어서 줌에 들어가니 여러 가지 시스템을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서울에서 이렇게 함께 은사자님들이 모여있는 것을 보니 참 보기도 좋았고, 또 이렇게 미국에서 목사님께서 시스템을 만드시면서 준비하시는 모습도 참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집회가 시작되었을 때 모세 목사님의 그 강력한 찬양의, 찬양과 함께 또 드보라 전도사님의 또 반주와 목사님의 그 인도하심으로 유난히 성령님의 임재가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찬양할 때 저도 모르게 뒤로 던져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많은 힐캠 증상이 나타나고 제 안에 아직도 악한 영이 이렇게 도사리고 있음이 알아졌습니다. 주님, 더욱더 말씀과 기도로 또 예수님의 이름의 선포로 완전히 뿌리 뽑아야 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오늘은 교회 청소가 있는 날이어서 배우자와 함께 교회에 가서 구석구석 청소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일찍 끝나서 또 어머니를 위해서 어버이날 방문할 여러 가지 준비물을 갖추러 시장을 보러 갔습니다. 꽃도 사고 과일도 사고 또 내일 어머니께 가져갈 도시락도 맞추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지인의 부고 소식이 들려서 장례식장을 다녀왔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그분이 마지막에 세례를 받고 유언으로 기독교 장례를 치루어 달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당연히 목탁 소리가 들릴 거라 예상했는데 기독교식으로 장례가 치러지는 것을 보고 그 영혼이 천국에 갔으면 천국에 갔겠구나 하는 생각에 마음이 조금은 가벼웠습니다. 이렇게 오늘 한날은 많이 바쁘고 또 일도 많고 또 여러 가지 새로운 경험을 하는 날이었습니다. 주님 오늘 한 날도 이끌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